뭐야, 콧물이 뭐야, 니들 들어온 거 지금.
실패! 왜요? 아, 시간이. 아. 야, 이거 어떻게 성공해?
아니, 입술 바들바들 떠는 건 왜 그러는 거예요?
좀 부끄럽더라고.
와, 미쳤나 보다, 진짜.
아, 나 처음이라.
나 좋아해요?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끝난 거 같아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하루살이가.
아유, 춤을 그렇게 열심히 춰보지, 형님.
어,
우리 사진 찍혔나봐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영원한 추억이야. 고맙습니다. 둘 다 인상 쓰고 있는데.
서장훈!
중간에 하루살이 구간 지나오셨어요. 만든 거예요? 하루살이 구간? 일부러?
우리 미션 성공했어요.
와.
하루살이
하루살이 구간을.
야, 이거 형, 이거, 형 잘 났는데요?
뭘 째려보고 있었을까 했더니.
형, 아, 형 이거 잘 났는데요? 형, 이거 형 진짜 카리스마 있게 나왔는데요?
네? 그냥 뜬 거, 눈 그냥 뜬 거일 뿐인데.
들으세요. 이곳은 신발 농구 게임을 할 방촌의 어느 계단입니다.
신발 농구?
자, 저 위에 보시면 노란 하트존이 있는데 그 노란 하트존에 자기 팀 신발이 많이 들어간 팀이 이기는 거예요.
아, 그래요?
선에 걸쳐도 인정해 드립니다.
저기 노란.
노란 하트. 노란 하트고.
저기에?
아니, 저기
아까 저희 작가가 5개를 넣었어요, 저기다가.
아, 말도 안 돼, 마세요. 동영상을 보여달라고요. 너 편하게 해주려고.
아, 이게 되게 편할 것 같아요?
받쳐주는 거지.
자, 그래서 지금까지 미션을 하면서 획득한 스티커 있죠? 그 스티커 개수만큼 추가로 저희가 신발을 드리고 기본 자기가 신는 신발에 스티커 개수만큼 더해서 기회가 있어요.
우리는요? 하나도 없어? 임태형이요. 눈이 좀 잘 안 보이시고요. 그리고 임플란트예요. 아니, 이런 거는 좀 감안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눈이 안 보이시는데 계속 왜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하는 거야?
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. 내 지금 얼마나 눈물이 왈칵 쏟았니?
대체 성하신 게 어디예요?
야, 임태형이 눈빛을 막 이렇게 하시는 게 강렬하게 쏘는 게 눈이 잘 안 보이죠.
지금 감자 까다가 손 뒤었다고 계속 보여줘요, 나한테. 야, 이거 봐, 손 뒤었어, 손 뒤었어.
세상에 저런 투덜이가 없대요.
아니, 아까 계속 그러더라고, 스태프들한테. 하루살이 이거 여기서 풀어놓은 거예요? 막 이러고.
누가?
아니, 서장훈 씨.
아, 이게 말이 돼.
아니, 근데 딱 그 구간만 있었어요, 하루살이가.
아, 거기 씨.
다시 다시 창피해요, 이제.
자, 다 이해하셨죠?
예, 예.
네.
자, 합시다. 도전!
요번엔 한번 진짜.
가자, 가자!
해가지고.
예!
짜짜짜짜짜
차차차차차
살아있는 진판난
짜! 우와! 짜! 우와!
아까 연습할 때 딱 저 정도였는데.
네. 광수!
도전!
이게 최대한.
이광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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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감사합니다!
해외만큼 오래 가지. 이게 바로 가더라고요. 바로 광수가 끝나가 동시에 국내에서는 바로.
도전! 예능신이 있다면 내가 뻥 그냥 두 개 뻥.
감사합니다.
거짓말이래. 왜? 여기서 광수 화이팅하고 네가 안 들리는 이쪽에서 거짓말이야 이렇게 하셨단 말이야.
그걸 왜 굳이 내 귀에
아니 전해줘야지. 말씀하신 걸. 아, 나 참.
아니 힘이 풀렸어요 형 때문에.
카메라 가리지 말고 있어요.
야, 한 번 더.
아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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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, 짧아.
아, 조금만, 조금만 더. 오케이, 오케이.
짧아, 짧아, 짧아.
아, 조금만, 조금만 더. 오케이, 오케이.
짧다.
짧아.
느낌 좋았어, 느낌.
짧아, 짧아.
짧은 게 영원한 숙제.
평생 짧아.
저 파이팅! 안 받아.
광수
강우형이 광수보다 크다!
광수 되게 작아 보인다.
아! 잘했어!